아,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? 아, 미치겠네. 어? 에이씨. 아, 머리 뭐예요?
왜?
수가 핥았어?
너무 멋있어? 그냥 뻥이 갔어? 나도 꾸미니까 막 반할 것 같지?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꾸미면 쭈꾸미?
쭈꾸미. 아저씨 꾸미면 쭈꾸미 같으니까 꾸미지 말라고요.
라임 보소요. 어, 쇼미더머니. <laughs> 야씨, 뭐 라임 뭐 길라임이야?
그게 뭐예요?
시크릿 가든 몰라?
아이, 시끄럽고 빨리 들어가요. 늦었다고요.
시크릿 가든 시끄럽고 여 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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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이.
아니, 뭐 크루즈대로 뭐야. 아, 쪽팔려.
난다요. 야, 나 학교 한 십 년 만인가?
뭐래. 이십 년 만이겠지.
조용, 조용. 나 그냥 가?
아, 알겠어요, 알겠어.
그러니까 내가 오늘 너 삼촌이라고 해주면 되는 거라고?
네.
그러니까 학교에서 담배를 피우고 그래.
아, 전자담배거든요.
전자담배는 담배 아니야? 그러니까 이참에 담배를 끊을까? 어? 너 담배 피잖아? 큰일 나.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담배 피면
아저씨처럼 돼요?
나는 태어나서 담배를 한 번도 핀 적이 없어.
예? 근데 이래요?
그게 무슨 말이야?
빨리 들어가요.
야, 그게 무슨 말?